여러분, 이곳입니다. 아래층에 물이 새고 욕실 바닥이 무너지는 원인이 바로 이 구멍 때문인데요. 화장실을 사용하다 보면 하수구 테두리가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 겉으로는 별 이상 없어 보여도 이 구멍으로 물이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스며들면 욕실 바닥의 방수층을 뚫고 누수로도 이어질 수 있답니다. 특히나 오래된 곳은 시멘트가 탈락하면서 이런 상황이 빈번하게 발생하게 되는데요. 오늘은 이 구멍을 다이소에서 단돈 2,000원으로 보수하고 곰팡이도 안 생기는 방법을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 셀프로 체크하는 방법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수도 계량기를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파란색 톱니바퀴 같은 게 있는데 지금은 멈춰있죠. 이 톱니바퀴는 물을 조금만 틀어도 살살 돌아가게 됩니다. 만약 집 내부의 수도가 다 잠겨있는데 이 톱니바퀴가 돌아간다? 그럼 누수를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누수가 없다는 걸 확인하셨다면 그 다음 하수구 테두리를 점검해야 합니다. 하수구 자체가 흔들리거나 유격이 있다면 이 부분은 배관 업체에 문의하여 교체를 해야 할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흔들리지 않고 백시멘트만 탈락했다면 다이소에서 2,000원에 구매 가능한 홈멘트를 준비해 주세요. 이걸 종이컵에 적당량 덜어줍니다. 대략 절반 정도 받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물을 조금씩 부어서 찰흙 정도의 점도로 만들어주세요. 뒤집었을 때 흐르지 않을 정도로 해주시면 알맞게 된 것입니다. 그 후 손으로 떠서 꾹꾹 눌러서 안쪽까지 메꿔주도록 채워주세요. 다 채워졌다면 단차가 없도록 한 번 더 퍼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때 구멍이나 틈이 없도록 사이드까지 꼼꼼히 발라주셔야 합니다. 틈이 있으면 결국 물이 또 들어가서 벌어지고 크랙과 탈락이 발생할 수 있으니 꼼꼼히 메꿔주시고, 다 메꿔주었다면 타일이나 스텐에 묻은 홈멘트는 30분 정도 후에 바로 청소해주세요. 이걸 그대로 방치하면 타일면에 흡수되어 백화 현상이 진행되고 하얗게 변하고, 그렇게 되면 아무리 청소해도 지워지지 않는 문제가 발생할 수 있으니 바로 청소해 주시는데, 만약 화장실 전체적으로 메꿔주었다면 주방세제를 물에 풀어주어 청소해주어도 좋답니다. 여튼 청소까지 다 해주었다면 하수구 구멍을 메꿔주어 물의 유입을 차단해주고 그로 인한 누수와 곰팡이를 막아줄 수 있답니다. 그리고 변기 옆에 청소 세척건이 설치되어 있는 경우에도 누수를 조심해야 하는데요. 이 고압건은 누르면 바로 나오게 하기 위해 강한 압력으로 헤드 끝까지 물이 채워져 있는 상태입니다. 설치 후에는 큰 문제는 없지만 고압이 계속해서 지속되면 고무와 헤드가 고압을 버티지 못하고 펑 하고 터지게 된답니다. 집안에 사람이 있을 때 터지면 바로 해결할 수 있지만 사람이 없거나 한밤중에 터지면 이렇게 화장실 바닥에 물난리가 나면서 아랫집 누수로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번거롭지만 고압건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렇게 밸브를 잠가주어 물이 흐르지 않게 해줘야 합니다. 밸브를 잠궈준 다음 남아있는 물을 한번 빼준 다음 사용해주시면 되고, 사용할 때만 밸브를 풀어주고 다시 잠궈준 다음 물을 빼주는 식으로 사용해주셔야 고압 세척건으로 인한 누수를 막아줄 수 있답니다. 마지막으로 화장실에서 누수가 빈번히 일어나는 곳은 변기 테두리입니다. 변기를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변기 테두리가 갈라지고 틈이 생기게 되는데요. 여기로 물이 들어갔다 나왔다면서 물이 고이게 되고 이로 인해 누수로 발전할 수 있답니다. 만약 변기 자체에서 물이 이미 새고 있다면 변기를 뜯고 누수를 해결해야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갈라진 틈을 백시멘트로 메꿔주셔야 합니다. 그래야 변기 테두리가 더 갈라지고 뜯어지는 걸 방지해주며 더 나아가 누수를 막아줄 수 있답니다.
방법은 동일합니다. 다이소에서 2,000원에 구매 가능한 홈멘트를 준비해주시고 물과 함께 섞어서 찰흙 정도의 점도로 만들어주신 다음 갈라지고 깨진 변기 테두리에 발라주세요. 다 바른 후 30분 정도 건조시켜주고 그 후 걸레 등으로 청소하여 흔적을 지워주시면 된답니다. 이렇게 하면 변기나 하수구 타일 사이 등등을 다 메꿔주어 누수를 예방할 수 있는데요. 이대로 두고 사용하면 결국 곰팡이로 다시 도배되는 경우도 많죠. 이때 줄눈 시공해 놓으면 곰팡이도 방지되고 물때도 쉽게 청소할 수 있어 관리가 편한데요. 변기 테두리와 바닥 줄눈 셀프 시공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초보자도 쉽게 줄눈 셀프 시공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늘은 하수구 테두리에 구멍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누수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오늘 고객님께서도 이 부분이 걱정되어 누수 탐지도 해보셨는데 다행히 누수는 없다고, 대신 이 구멍을 다 메꾸라고 솔루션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하려다가 이왕 하는 김에 줄눈 시공까지 해야겠다 싶어서 저희를 찾아주셨습니다. 오늘 고객님처럼 저희에게 한 번에 맡기셔도 되고 직접 메꾸고 셀프 줄눈 시공까지 하실 수 있으시니 직접 하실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에 있는 영상을 확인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요즘 첫째 아이가 의사표현을 하면서 땡깡도 심해지더라고요. 특히나 커터칼을 잡고 싶다고 난리를 치길래 아무리 울어도 이건 안 된다 이렇게 안 줬는데, 생각해보니 저도 아니 우리도 하나님께 이거 해달라 저거 해달라 많이 요청하잖아요. 그 중에 응답되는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우리가 자녀들한테 때 되면 밥을 해주고 잠을 재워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커터칼처럼 위험한 건 절대 안 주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도 그렇구나, 우리가 필요한 건 알아서 다 채워주시지만 우리에게 독이 되고 해가 되는 것은 절대 주지 않으신다는 걸 깨닫게 되었어요. 우리가 그것을 충분히 다루고 활용할 수 있을 때 필요하다면 주신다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고 무언가를 원하고 바라기 전에 자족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다짐했어요. 우리 구독자님께서도 하나님 안에서 자족하는 삶을 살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화장실 곰팡이를 쉽고 빠르게 제거하는 초간단 방법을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하시고 저를 청소도우미로 고용해보세요. 어때요? 많은 도움이 되셨을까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더 쉽고 재미있고 또 하고 싶은 청소 꿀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